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 갤러리입니다. 처음 영상을 이렇게 공개하는 건 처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꽃그림을 그려서 생활 속에 어떻게 적용을 하고 재밌게 즐겁게 놀 수 있는 거 한번 일러드릴까 싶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음, 좁은 공간에서 여러분과 대하고 있는데, 제일 처음에 모단색으로 보라색을 가지고요, 화선지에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방법 제일 쉽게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 보여드리면 접시 준비해야 되고요. 물로 맑은 색을 만들어 줍니다. 연한 색을 만들어 준 다음에 물이 많으면 좀 조금 이렇게 물을 훑어내세요. 그 다음에 진한 색을 붓끝에 묻혀서 색이 진하고 연하고의 그 효과를 가지고 꽃그림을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 자, 제가 여기다 고드롱에다가 화선지를 붙여놨습니다. 자, 이쪽에서 제일 먼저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여기가 안쪽이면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꽃잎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멀어서 보이는지요? 이쪽에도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하나, 둘, 한번 묻혀서 꽃잎이 나오는 장수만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옆으로 밀어주면 넓은 꽃잎이 되고요. 이렇게 붓이 뉘어진 상태에서 밀어주면 길쭉한 꽃이 되는데, 옆으로 살짝 측면으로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 꽃잎이 둥글게 넓게 그려집니다. 이게 기본으로 갈 거고요. 가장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누구든지 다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재료는 화선지와 한국화 채색 물감을 가지고 합니다. 제가 단계 단계 어, 그리고 할 건데, 제일 처음에 물을 가지고 보라색을 지금 가지고 했고요. 꽃잎장은 어떤 걸 하시든지 상관은 없지만 제가 순서에 의해서 생활수묵화 그 교재를 가지고 순서에, 순서에 의해서 그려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할 겁니다. 여러분들을. 그래서 처음인데 글쎄요. 어, 지금 핸드폰으로 제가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 지금 나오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연습을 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하고 같이 그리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같이 배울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이 기본적인 것만 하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제가 혼자 하고 또 찍, 어, 꺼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꺼보겠습니다.